자, 내려가자.
자, 내려가면서 이제 머스탱.
이제 뭐 들을 게 없다.
정면에 머스탱.
응.
머스탱.
연가? 이게 머리 드나? 그러나?
어우.
저거 프랑스 머스탱면 어, 건데.
자, 마무리 부탁.
음, 그러니까요. 갑자기 훅 사라져서 뭐지 했어요?
네, 자러 갔다 오자.
<laughs>
이십 분 넣자. 일 년에 이십 분. 음. 자, 구름 많음이고. 어, 베어캣 있는 거 보니까 업테어 끌렸나 보다. 사 점 영이었죠. 오 점 영만 왔나 보다. 베어캣이 사 점 칠밖에 안 되나?
캐논 머스탱들이 있어가지고.
음. 자, 얘도 똑같습니다. 어, 수평으로 사백 땡기고요. 그 다음에 십오 도 상승하면 돼. 앞에 갑자기 뭐 산 나오고 이러진 않겠지. 아, 씨, 무섭다, 야. 기척 좀 쏴라. 뭐 있으면은 맞게. 씨.
아, 프로게는 기체별로 성능이 너무 극과 극이어가지고.
그러니까 저기 어떤 기체인지도 알아야지 대응하기 편하잖아. 그래서 좀 타야 돼. 이 다이킬라.
어, 저기 폭격기 두 대 발견.
제, 제트기들은 거의 비슷비슷하니까 늑구님 따라다니면서 뺏어올 수 있는데 프로게는 그게 힘들어서.
음.
<laughs>
근데 결국 따져보면 고도 높은 게 짱이야. 그렇게.
맞아요.
예, 고도 높은데. 고도만 인내심을 가지고 이제 적보다 높게 먹으면 그 이후부터는 사실 쉬워요. 그래서 초보자들은 고도 먹기 편한 기체를 타야 돼. 그러니까 제가 추천하는 건 엔간하면 고도 먹기 편한 기체들 추천하죠. 엑스피 오십이 뭐 톱이고, 그 다음에 페레미리시키도 고도 먹기 참 좋죠.
아무리 타도 프로게는
엄청 상승 잘하니까.
프로게는
페레미리시키는 고도 올라갈수록 더 잘 올라가요. 가비, 기체가 가벼워서.
아, 걔는 엔진 자체가
그러니까 지 식스 엔진이다 그러더라고요. 한 단계 위에 엔진이 그게 달려있다 그러더라고요. 어, 그러네.
어, 얘들 보이네, 이제.
비브이 이삼팔. 야, 저거 따라가던 위험합니다. 저 뒤쪽에 세 줄로 막 미친 듯이 쏘는 거 있거든. 조심해야 돼. 음, 음,
이제 슬슬 속도 좀 붙이고.
좀 이따 해도 될까요? 아이디가 황, 황, 아, 일이, 일이일사. 예, 알겠습니다. 음.
헬리팩스랑 비비 이삼팔 그리고 백구.
자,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쓸 들어가 봅시다. 음.
오, 수륙이 있네, 상대.
음. 오른쪽에 배식, 아, 수 식스, 수륙, 저거 잡으러 가기는 고도가 너무.
제 전반기총이 이십 밀리미터고 후반기총이 십이 점 칠 밀리미터.
음. 위에서 내리 찍으면 등기총은 없겠죠. <laughs>
수륙은 여기 있어요.
등기총이 있을 거예요.
있어요. 음. 해투 보이고. 일단 뭐 고도는 얼추 우리가 다 먹은 것 같은데 다 밑으로 내려가네.
아유, 수식사께 해돈을 하다니.
음... 팡님 어디 계시지?
저 늑구님 뒤에요.
팡, 팡님들
아, 박님.
앞에 밑에 앞에 위에 아닌데 저 끄트, 끄트머리에 어디서 싸우고 있는데? 아, 저거 비브이 이삼팔 뒤쪽 기총 셉니다. 조심하세요. 세 줄로 쫙 나가요. 좀 조심해야 돼. 망고님 뒤에 누가 일팔오가 쫓는데 도와드리죠.
네.
망고님 지금 속도 얼마쯤이야?
칠백삼십이요.
와, 이거 엄청 빠르네요. 근데 들어봐. 들면은 죽는 거야. 그치. 올라오는 거, 아, 맛있겠다, 이거. 그렇죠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자, 내려가자.
자, 내려가면서 이제 머스탱.
이제 뭐 들을 게 없다.
정면에 머스탱.
응.
머스탱.
연가? 얘 머리 드나? 어, 그러나?
어우.
저거 프랑스 머스탱이면 좀
자, 마무리 부탁.
몰랐어요, 저거.
예. 마무리, 마무리 해주세요. 저런 걸 침을 발라야죠. 불 꺼질 수도 있고. 응. 불이 안 꺼지네. 이렇게. 음.
오케이, 스피파이어는 넘어가고. 지형.
스핏파이어. 자, 머리 들면서 고도 올리는 놈. 그 놈이 만만한 놈. 둘 다 만만해 보이네.
그 고고도 생님 생님 쪽으로 약가 가요? 고고도에서 뒤에
야, 그가 나보다 선회가 좋을 순 없지.
지투.
눈 눈 쪽으로 가고 있어요.
지투 드세요.
F 지투 날개 딸렸어요.
어, 뭐야, 뭐야. 어, 뭐야.
어우, 으악!
약구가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? 아씨. <laughs> 못 봤어. 어.
으악!
어.
지금 갑자기 제프 지형이 왜 뒤에서 나와?
어. 아우, 씨. <laughs> 어, 망했어. 나 이거 돌아갈 수 있을라나? 엔진 꺼봐.
아.
아니, 뒤에 야크를 못 봤어. 갑자기 튀어나왔어. 음.
형님, 형님이 경고까지 해줬는데. <laughs>
음. 아니, 내가 못 들었나 봐요. 오다를 못 들었나 봐.
아.